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 건강함을 주셨기에 저희들이 오늘도 누리는 행복이 있고 오늘도 살아가는 그 의미가 아버지 하나님 있는 줄 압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특별히 이 세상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 세상이 어떠한 세상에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 우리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세상을 알게 하시고 우리들의 태어남을 알게 하시고 사는 이유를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죄와 악의 모든 결과가 사람부터 출발되어졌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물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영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려지는 그 모든 아버지 흔적들인 것을 또한 알게 되어졌습니다. 아버지요, 모든 이유를 눈에 보여지는 거로만 판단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셔서 주님, 사람을 미워하고 대적하는 것이 아니한 우리를 마음을 흔들어 놓는 사단과 마귀와 대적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셔서 아버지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영광 올려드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이 세상 너머에 또 다른 세상이 있고 영원한 삶이 있고 이미 이 땅을 떠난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살고 있는 주의 나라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어졌습니다. 죽음 때문에 오는 모든 불행과 죽음 때문에 오는 절망과 낙심들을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 안에서도 자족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고자 원하는 주의 권속들을 축복하시고 이제 살아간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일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예, 마지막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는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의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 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곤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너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그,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아멘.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들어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 최종 목적지가 있어요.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전에 이제 본거지, 진을, 본진을 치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그 장소가 요단 동편에 있는 모압 평지라는 곳입니다. 그 모압 평지에 본진을 만들 세우고 그리고 이제 요단 서쪽에 있는 가나안 땅을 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지를 가는 과정에 어떤 땅을 지나쳐 가야 하냐면 아모리 족속을 살고 있는 땅을 지나가야 합니다. 근데 이 아모리 족속은 어, 여러의 부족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나라와 나라이지만 이 당시에는 부족 국가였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모리 족속들이 여러의 부족으로 형태, 형태가 되어 있어서 나눠져 있는데 그 부족들이 서로서로 이제 마음이 맞는 부족들이 합쳐가지고 하나의 작은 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모리 족속에게는 다섯 왕이 있어요. 그 다섯 왕이 모압 평지로 들어가는 그 주변에 흩어져서 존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 여기 보게 되면 아모리 왕 시혼 이렇게 얘기되어져 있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아모리 족속 아모리 족속 가운데 헤스본이라고 하는 지역의 왕인 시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아까 다섯 왕이 있잖아요. 여기 오늘 본문에 두 왕이 나와. 그러니까 헤스본 왕 시혼이 나오고 바산 왕 시혼이에요. 아니, 바산 왕 옥이에요. 그러니 바산 지역에 사는 아모리 족속 왕 옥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런 이렇게 이해되셔야 오늘 성경을 읽는데 안 헷갈려요. 아모리 족속이 좀 왕이 이게 뭐 헤스본 왕도 나오고 바산 왕도 나오는데 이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는 곳곳에 다섯 왕으로 구성되어져 있다. 자, 그래서 이 어, 모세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어, 모압 평지로 가야 되는데 헤스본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왕 시혼에게 연락을 하죠. 우리가 그 땅을 좀 지나가게 좀 해달라. 그 땅을 지나갈 때에 너네들의 밭도 안 지나가고 포도원도 지나가지 않고 심지어 물도 먹지 않고 아주 큰 길만 지나갈 테니 좀 우리를 지나가게 하더 해다오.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돌아서 가지 않고 지름길로 가로질러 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혼 왕이 반, 거절하죠. 싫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왜 싫은가? 이게 싫은 것만 또는 거절한 것만 아니라 오늘 보니까는 이 시혼 왕이 자기 군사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어요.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뭐 때문에? 사사기 십일 장 이십 절을 보게 되면 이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성경을 해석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에서 해석하지 못하는, 이해를 못하는 부분을 같은 배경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책을 읽으면 거기서 답을 거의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왜 지금 시혼 왕이 거절했는가? 이스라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자기 땅에 지나가게 하는데 그 많은 숫자의 두려움도 있겠지만은 과연 저 사람들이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자기 땅을 그냥 스쳐 지나가기만 할까 하는 것에 대한 그 믿음이 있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믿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왜 믿지 않는 것도 예, 신명기 이 장에 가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신명기 이 장 삼십 절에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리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과 같아, 같으니라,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신명기는 모세가 기록되어 이제 그 설교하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는 과정 가운데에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온지 아냐, 왜 시혼이 거절했고 그리고 우리가 그 헤스본을 치고 여기까지 온 이야기를 얘기를 해주는데 어떤 거냐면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또 완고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시혼의 마, 시혼의 왕을 그 완강하게 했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 이걸 정확하게 말하면 시혼의 악한 마음을 이용, 이용했다라고 하는 말을 하시면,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또 하나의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을 예, 이렇게 왕, 어, 시혼의 왕의 마음을, 악한 마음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이 치고 아모리 족속을 죽이려고 하는가, 없애려고 하는가? 창세기 십오 장에 가면 알아요. 창세기 십오 장에 가게 되면 애초부터 아모리 족속이 죄악이 너무나 많아졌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모리 족속을 그때 치려고 해서 다 없애려고 했지만 아직 그들의 죄악이 왕, 이렇게, 그러니까 무르익지 않았던 거예요. 무르익지 않아서 하나님이 그들의, 그들의 죄악이 어디까지 가나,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서나, 아니면 그들의 죄악이 만에 끝까지 가나, 이거를 두고 보셨거든요. 근데 결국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중간에 끊어 포기하지도 않고 더 끝까지 죄악이 깊어져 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작정하셨어요. 아모리 족속을 쓸어버리려고. 그때가 언제냐? 예, 이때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의 평지로 가려고 하는 그 무렵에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을 이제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작은 왕의 그 거절함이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약하고 약속했던 것들이 마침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성경에는 이야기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그 사람이 완고하고 악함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무너뜨리더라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꼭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악하게 사용되어지는 존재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백성들도 있잖아요. 사람들은 하나님 택하지 않은 백성들은 그럼 그냥 내버려 두는가? 아니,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데 또 쓰임을 받아요. 악한 자는 악한 모습대로. 그러면 누가 악한 사람이고 누가 선한 사람인가? 전체 누가 하나님 선택한 사람이고 누가 선택하지 않은 사람인가? 전체적인 하나님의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결정되어지지만은 그 앞, 더 안에 들어가면 그 사람에 달려져 있어요. 그 사람의 자유의지 속에 그가 스스로 완고하고 악하면 그들이 악함대로 하나님 쓰시는 거고, 그 사람의 성품이 선하고 온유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선하고 온유한 마음을 통해서 또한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부분들 안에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선택되어졌고 선택되지 않았고, 내가 하나님의 사용되고 안 사용되어져 가고, 이것을 하나님의 손에 핑계대어지는 부분이 아니라 내가 오늘 내 성품과 내 생각을 어떻게 다스리는가, 이러면 이것에 달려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의 끝에 인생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 우리들에게 그 책임을 묻는 거잖아요. 오늘 내가 어떤 성품을 사는가, 어떤 생각으로 사는가, 나는 완고한 마음을 사는가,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가, 예, 이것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어, 헤스본의 어, 시혼 왕의 말은, 말은 실수지만은 실수이라 얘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 그들의 완고함을 통해 가지고 어, 결국은 헤스본이라고 하는 이 아모리 족속의 그, 그, 그 부족은 멸망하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헤스본 왕 시혼이 그 원래 그 헤스본의 그 지역이 자기네 지역이 아니었어요. 모압의 왕, 모압 땅이었는데 어, 자기네들이 전쟁을 통해서 그 모압 땅을 뺏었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자기 아모리 족속을 세운 거거든요. 왕을, 그 나라를 세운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안에는 그들이 모압의, 모압의, 모압 족속에 살고 있는 그 땅을 빼앗으면서 그들이 이제 섬겼던 그모스 신을 빗대면서 조롱하는 이야기가 시가 잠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여러분 이 시대에는 부족국가이면서도 불구하고 전쟁 그, 그 부족이 어떤 신을 믿느냐에 따라 전쟁을 했었을 때 그게 신의 전쟁이라 할 정도로 자신들이 믿는 그 신에 대한 것을 되게 자부심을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모압을 뺏었을 때 모압을 믿는 모압의 사람들은 그모스 신을 섬겼거든요. 그러니까 그모스 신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리고 헤스본 아모리 족속이 시혼하는 자기네들이 믿는 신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 신이 누구한테 지금 멸망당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끄는 하나님 앞에 멸, 예, 패한 거거든요. 어, 헤스본의 시혼 왕이 자기네의 어떤 그 신을 붙잡고 있는 그것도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눈으로 봤었을 때는 나라도 없고 땅도 없고 군대도 없는 그냥 오합지졸에 이백만이 되어지는 숫자일지 모르지만은 그 숫자를 지금 어떻게 이끌어 가고 오시는지 그 하나님에 대한 것을 전혀 모르니까 뭐냐면 이 헤스본 시혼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온 거예요. 결국은 누구한테 당했냐면 하나님께 당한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세상은요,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을 어떻게 바라볼지 모르겠어요. 또 세상에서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개독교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지만은 그들이 그렇게 욕한다고 해서 우리가 개독교가 되는 건 절대 아니죠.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맛본 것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먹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수를 먹잖아요. 맛을 봤잖아요. 근데 그들은 뭐 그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먹어보지도 못했어. 우리가 먹는 이 먹고 마시는 것을 그들은 아무리 독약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코웃음을 치는 수밖에 없어요. 너는 안 먹어봤잖아. 우리는 먹어본 거예요. 세상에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욕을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온 몸으로, 온 마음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자 교회를 나오고 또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살아갈 때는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을 맛보셔야 합니다. 생명수를 먹고 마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욕을 하고 뭐라고 하더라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그 삶을 살아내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헤스, 어, 헤스본의 시혼 왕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패망했는데, 자, 같은 아모리 족속인 바산 왕이 헤스본 왕과 똑같이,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하죠. 역시 하나님도 바산 왕의 옥의, 옥의 그 완고함을 이용한 거예요. 깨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왜? 아모리 족속을 치게 하기 위해서, 멸망시키기 위해서, 없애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래서 모세에게 얘기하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다. 이미 오래전부터 창세기 십오 장에 있을, 있을 때부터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을 이스라엘에게 넘길 작정을 하셨다. 예, 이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너희들이 시혼군의 아모리 족속 시혼 왕을 이겼던 것처럼 아모리 족속의 바산 왕 옥도 이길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족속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공격해 옵니다. 하지만 하나님 얘기합니다. 이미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겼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담대하라 하십니다. 어떻게 담대할까요? 내가 그냥 그냥 담대하자, 담대하자, 두려워하지 말자 하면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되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담대하는 비결입니다. 늘 매일마다 하루하루씩마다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이 새벽 예배, 이 기도가 세상을 이기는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을 때에 주를 위한 인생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맛본 생명수가 어떤 것인지를 선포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살아간 삶 속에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것으로 오늘도 세상을 이기는 삶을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